복채는 구독과 복도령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요즘 지출은 많은데 들어오는 돈은 늘 제자리인 분들 많으시죠? 2025년 하반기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 중에 이 띠가 있으면 그 사람을 중심으로 돈복이 돌기 시작합니다. 명리학적으로 운이 강해지는 시기에는 그 사람과 가까운 주변인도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. 특히 재물운이 강한 띠가 활동을 시작하면 함께 일하거나 같은 집에 사는 사람들까지 그 기운에 편승하게 됩니다. 중요한 건 그 사람을 잘 돕고 함께 움직이는 거예요. 재물은 혼자 오는 게 아니라 관계를 통해 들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하반기 돈복이 터지는 띠를 말씀드릴게요. 바로 용띠, 원숭이띠, 그리고 닭띠입니다. 이 세 띠는 하반기부터 돈과 관련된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들어섭니다. 혹시